오늘은 smartphone 배터리 오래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smartphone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는 방법은 몇 가지 간단한 관리와 설정을 통해 가능합니다. 다음은 배터리 수명을 연장하고 smartphone 사용 시간을 늘릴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일. 화면 밝기 조절. 화면 밝기를 자동으로 조절하거나 수동으로 낮게 설정하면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또한 다크 모드를 사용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이. 앱 관리. 사용하지 않는 앱을 백그라운드에서 종료하거나 삭제하세요. 앱의 알림을 최소화하거나 꺼두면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배터리 사용량이 많은 앱을 확인하고 불필요한 경우 사용을 줄이세요. 삼. 네트워크 연결 관리. 와이파이, 블루투스, 지피에스 등의 기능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꺼두세요. 필요하지 않을 때에는 모바일 데이터를 끄거나 비행기 모드를 사용해 배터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사. 배터리 절약 모드 활성화. 대부분의 스마트폰에는 배터리 절약 모드가 있어 이를 활성화하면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절전 모드를 설정하면 백그라운드 활동이 제한되고 일부 기능이 비활성화됩니다. 오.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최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설치하세요. 제조사들이 배터리 최적화를 포함한 성능 개선을 위해 업데이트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육. 화면 꺼짐 시간 단축. 화면이 자동으로 꺼지는 시간을 짧게 설정하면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칠. 불필요한 애니메이션 및 효과 줄이기. 스마트폰의 애니메이션 효과나 화면 전환 효과를 줄이면 배터리 소모를 줄일 수 있습니다. 팔. 위젯 및 라이브 배경화면 최소화. 위젯과 라이브 배경화면은 지속적으로 배터리를 사용하기 때문에 가능한 한 줄이는 것이 좋습니다. 구. 배터리 수명 관리. 배터리를 완전히 방전시키는 것을 피하고 자주 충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높은 온도에서의 사용을 피하고 너무 차가운 환경에서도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도록 합니다. 이 방법들을 적용하면 스마트폰의 배터리 사용 시간을 효과적으로 늘릴 수 있을 것입니다.